가수 송가인은 천구백팔십육 년 십이월 이십육일 전라남도 진도군 진사면 앵무리에서 태어났습니다. 키 백오십삼 센티미터, 몸무게 사십사 킬로그램, 혈액형 A형입니다. 본명은 창녕조씨 조은심입니다. 광주예술고등학교 국악과를 졸업하고 중앙대학교 예술대학 음악국악과를 졸업했습니다. 종교는 불교입니다. 무명시절 비녀를 직접 만들어 판매했으며 판소리 전공자인 송가인은 판소리로 활발한 활동을 했습니다. 이천팔 년 진도민요경창대회에서 수상을 한 것을 시작으로 정부 주관 국악대회에서도 이 년 연속 대상인 문화관광부 장관상을 받았으며 이천십 년부터 트로트 가수 전향을 준비했습니다. 그의 전국 노래자랑에 출연해 진도군 편에서 최우수상, 연말결산에서 이 위인 우수상을 받았습니다. 예명의 유래는 어머니인 송순단의 성을 딴 송, 노래가 사람인을 합친 것이라고 하며 이천십칠 년에 삼 집을 내면서부터 사용하기 시작했으며 송가인의 가인은 노래하는 사람, 아름다운 사람이라는 중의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등에 그녀가 결혼했다는 일부 허위 정보가 올라왔는데 오히려 오빠들은 진짜로 기혼의 아이들도 있는 유부남들이며 에스엔에스에 그녀가 조카와 함께 올린 사진이 자녀로 오해되어 와전된 것으로 보이며 아직도 엄연한 미혼이니 절대로 낚이지 말자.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일 새벽 한 시쯤 광주 스케줄을 끝내고 서울로 귀가 도중 교통사고를 당했으며 다행히 크게 다치지는 않았으나 목과 허리에 통증을 호소하고 서울 한 종합병원으로 후송돼 정밀 검사를 받았습니다. 입원 도중 병원 외출증을 끊고 유월 이십이일 천안 콘서트에 복대를 착용한 채 참석했으며 검사 결과 허리에 실금이 가고 디스크 증세가 있어 조심하는 게 좋겠다고 했지만 여러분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이 자리에 올랐다고 밝혔으며 노래를 부르던 중 객석에서의 응원 소리에 울컥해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무명 생활을 하다 이천십구 년 상반기 내일은 미스트롯에 출연하며 초반부부터 압도적인 우승 후보로 인기를 몰았고 마침내 우승하여 미스트롯 진이 되었습니다. 송가인이 미스트롯 결승 무대에서 부른 단장의 미아리 고개만 해도 무려 천구백오십육 년 음악입니다. 미스트롯 초대 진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내일은 미스터트롯 출연진들로 구성된 뽕숭아학당이나 사랑의 콜센터에 한 번도 섭외된 적이 없습니다. 미스트롯 레전드 미션에서 아모르파티, 씨름의 노래를 부른 가수 김연자에 대한 팬심을 보였습니다.
송가인은 하루 행사가 백가 넘는 거리를 오가며 공연할 정도로 일정이 살인적이었으며 이천십구 년 구월 십사일 자 전지적 참견 시점에 출연했는데 살인적인 일정 때문에 쇠볼에 밴 리무진 안은 거의 집이나 다름없고 매니저도 둘이나 있습니다. 송가인이 인기를 끌면서 진도에 있는 송가인의 본가에 찾아오는 관광객이 늘어났으며 휴가철에는 오전에만 삼백 명이 방문하며 그런데 너무 많은 관광객이 몰려들어 이런 안내문이 세워졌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구일 송가인의 코로나십구 확진 소식이 전해졌으며 하루 전인 이십팔일 오후 열 시 확진 판정을 받았으며 최근 몸이 좋지 않아 서울의 한 대형 병원을 찾아 검사를 받은 결과 확진을 통보받았다고 합니다. 코로나 자가 격리로 인해 풍류대장 하차썰이 돌았으며 하지만 알고 보니 코로나 자가 격리 때문에 녹화에 불참한 것일 뿐이었다고 전해졌습니다. 끝까지 보셨다면 노빠구이슈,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